봄날, 여수언니와 콜라보한 초코초꾸떡 먹방. 퐁당 초코와 구름크림 떡의 환상적인 만남. 5위입니다. 따스한 봄날, 달콤함을 가득 담은 초코러버 디저트의 봄날엔 초코퐁당 초코초꾸떡을 만나보세요. 진한 초콜릿의 풍미와 쫄깃한 떡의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여수언니 봄날의 설렘을 담은 초코초꾸떡 12개. 부드러운 초코와 쫀득한 떡의 환상적인 만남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40,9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봄날, 달콤함을 만끽하세요. 초코러버 디저트의 촉촉하고 진한 초코퐁당 초코초꾸떡 2개, 420g의 넉넉한 양으로 행복한 시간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41,500원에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봄날의 달콤함을 가득 담은 특별한 만남. 초코초꾸떡과 요거꿀떡의 환상적인 조화. 봄날엔 초코퐁당 2세트가 당신의 입가에 행복을 선사할 거예요. 지금 바로 맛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봄날을 닮은 봄날엔 초코퐁당 구름크림떡으로 달콤한 행복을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구름크림과 진한 초코의 조화가 환상적인 떡 디저트입니다. 넉넉한 415g.